반갑습니다. 경향신문에서 주간경향을 만드는 주영재 기자라고 합니다. 방금 전에 소개한 영상은 스위스 관광청에서 제공하는 융프라우 산악열차 홍보 영상인데요. 저와 제 아이가 가장 가고 싶어하는 것 중에 한 곳이 이 스위스이고, 그리고 스위스 관광열차를 타보는 것이 또 저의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입니다. 최근에 이 알프스 산맥에 빙하가 녹고 있다는 소식을 접하면서 이 기후 위기가 피부로 와닿는 그런 시기가 점점 더 가까워지는 것 같습니다. 저의 관심사는 환경과 그리고 에너지, 교통 분야인데요. 기후 위기를 이겨내기 위해서 이 분야에서 이루어지는 새로운 시도들, 새로운 실험들을 소개하는 그런 기사들에 많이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이런 분야에 대해서 개인적으로 공부를 많이 하고 싶은데요. 이 기사를 소개하면서 제가 미처 글로 담지 못했던 내용들을 영상으로 만날 수 있는 채널을 이렇게 만들게 되었습니다. 이름은 제가 가고 싶어하는 알프스, 그리고 또 새로운 실험들을 소개하고 싶다는 의미에서 랩이라는 의미를 붙여서 알프스 랩이라고 지었습니다. 여러분들의 많은 지지와 응원 부탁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요청합니다. 감사합니다.